오늘 해볼 게임 아르메 블랑쉐입니다. SRPG고요. 이제는 안 봐도 어떤 게임인지 대강 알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그냥 RPG가 아니라 SRPG라는 점을 이 게임은 강조하고 있었는데, 과연 다른 미소녀 RPG들과 다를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다니 칭찬해줄만 하군. 항복해 너의 야심은. 탕탕 차차라창. 겐지가 함께한다. 한조도 함께한다. 게임하고 전혀 관계없습니다. 게임은 SRPG인 만큼 턴제 전투로 진행됩니다. 자신의 턴에 캐릭터들을 움직이고 행동을 누르면 움직인 캐릭터들이 공격을 일제히 개시하죠. 행동 순서에 따라 적과 아군이 차례대로 공격하는 게 아닌 플레이어 턴에 모든 캐릭터를 이동시켜놓고 한 번에 공격을 개시한다는 점이 이 게임 턴제 전투의 포인트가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祈りましょう。
캐릭터들은 일정 턴이 지나면 오의를 쓸 수 있습니다. 오의를 발동하더라도 행동을 누르면 일반 공격은 추가적으로 나가기에 어쨌든 위치 선정은 잘 해줘야겠죠. 이 게임의 전투에서 볼 수 있는 특징은 부위 파괴입니다. 몇몇 보스몹들은 파괴할 수 있는 부위를 가지고 있으며 해당 부위가 파괴되면 그 부위를 이용한 공격을 시행할 수 없게 됩니다. 또한 부위 파괴를 성공하고 승리한다면 부위 파괴에 따른 추가 아이템이 제공되죠. 부위 파괴를 위해선 해당 부위에 약점 속성인 공격을 가해줘야 합니다. 그렇기에 부위 파괴만을 노린다면 해당 속성이 포함된 캐릭터들로 파티를 꾸려줘야겠죠. 캐릭터들은 퀘스트 및 뽑기를 통해 획득 가능합니다. 이 게임은 처음에 20연 리세마라 뽑기를 지원하므로 최소 1무기 1장비를 뽑는 걸 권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게임의 독특한 점이 드러나는데 캐릭터의 획득은 그 캐릭터의 무기를 획득하여 이루어집니다.
戦闘は まだ終わっていない。
3성이나 5성이나 아무 무기를 뽑으면 그 캐릭터를 획득하게 되고 해당 캐릭터가 무기를 갈아 끼는 식으로 되어 있죠. 무기는 종류마다 공격 효과와 범위, 속성이 다 다르기에 무기에 따라 다른 성능의 캐릭터를 쓴다고 보면 됩니다. 따지고 보면 캐릭터를 뽑는다기보단 무기를 뽑는다는 쪽이 더 어울리겠죠. 캐릭터를 획득했다면 다음은 육성입니다. 기본적인 육성은 레벨업부터입니다. 캐릭터에게 물약을 먹여 레벨업도 가능하지만 일반적으로는 맵을 돌아 캐릭터의 경험치와 무기 경험치를 얻습니다. 캐릭터와 함께 무기도 레벨업하며 레벨에 따라 공격력이 올라가게 되죠. 뽑기에선 무기 말고 장비가 우수수 떨어지는데 장비도 끼워줘야 합니다. 장비는 세 종류로 나뉘며 그냥 장비가 있는 반면 세트 효과를 가진 장비가 있으므로 최대한 세트를 입혀놓는 게 좋겠죠. 장비는 따로 강화도 가능하니 여유가 된다면 해놓는 게 좋습니다. 캐릭터에겐 룬 슬롯이 따로 있어서 여기에 룬을 끼워줄 수 있습니다. 룬에도 세트 효과가 있으니 잘 껴보도록 합시다. 게임의 컨텐츠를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요일 던전이 존재합니다. 매일마다 다른 재료를 주는 던전이 열리고 돌 때는 행동력만 들어갑니다. 공간 침략에선 하루에 5개의 맵이 열리며 여기를 깨면 룬 재료를 줍니다. 여기서 얻은 룬 재료를 통해 룬을 합성할 수 있죠. PVP 시스템인 아레나도 있습니다. 상대와 랜덤 매칭되며 아레나에선 자동으로 전투가 진행되기에 멍청한 AI들의 싸움을 지켜볼 수 있습니다. 무한전쟁은 이 게임의 핵심 컨텐츠라 볼 수 있는데 자신이 육성한 캐릭터와 장비와는 별개로 랜덤하게 캐릭터가 등장하여 파티에 영입하고 적들을 물리쳐나가면 됩니다. 클리어 시 캐릭터들에게 패시브나 장비를 부여할 수 있고 또다시 적을 물리치는 것이 반복되는 컨텐츠죠.
최대 33층까지 등반할 수 있으며 큰 보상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게임은 턴제 전투와 부위파괴라는 컨셉을 더해서 전략이 요구되는 SRPG의 특징을 이끌어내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커다란 맵 대신 좁은 맵에서 이동하며 싸우기에 턴제 특유의 오랜 전투 시간을 조금이나마 줄이고자 했죠. 그러면서 캐릭터들에게 다양한 무기를 쥐어줌으로써 무기에 따라 다른 전략을 사용할 수 있게끔 유도하고 있습니다.
刃がより 鋭くな。
이런 점들이 이 게임의 장점으로 적용될 수도 있으나 사실 저는 게임 내내 뼈아픈 단점들이 너무 많다 생각들었습니다.
一発で終わ らせてやる。
우선 이 게임의 핵심은 캐릭터들이 정해져 있고 그 캐릭터들이 끼는 무기가 달라지는 점입니다. 일부 무기는 퀘스트를 깨면 주어지거나 특정 맵을 깨서 무기 조각을 모으면 획득할 수 있는데 5성 이상의 무기들은 주로 뽑기를 통해 획득하게 됩니다. 그러나 가장 높은 무기의 획득 확률은 일반 뽑기 0.75%, 픽업 뽑기는 1.2%라서 굉장히 낮다고 볼 수 있죠. 사실 무기를 안 얻고 4성 무기만 끼워서 잘 키우면 될 거라 생각도 했지만 무기 말고도 캐릭터 자체의 성급도 존재합니다. 캐릭터 성급은 수집한 무기의 개수에 따라 증가하며 3성 이상인 캐릭터는 최대 레벨이 증가하여 더욱 성장시킬 수 있죠. 게다가 무기 말고도 장비들 또한 뽑기를 통해 얻는 경우가 많은데 무기와 세트를 이루는 장비들도 뽑기를 통해 얻어야 하고 완제가 아닌 조각 형태로 나오는 아이템이 더욱 많기 때문에 성장이 매우 험난함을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뽑기는 어차피 보석을 모아서 하는 거라 보석 수급만 잘 된다면 그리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겠지만 이 게임에서 주기적으로 보석을 얻는 컨텐츠가 사실상 주간 미션 말고는 아직 없기 때문에 뽑기에 의존한 수집 시스템은 다소 난감하긴 합니다. 게임의 전투 부분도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리 좁은 맵을 사용하더라도 턴제의 특성상 한 판에 도운 데엔 생각보다 긴 시간이 뒤로 갈수록 소요됐고 특정 맵은 부위 파괴를 하지 않는 한 아이템을 얻을 수 없기에 멍청한 AI들에게 전투를 모두 맡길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캐릭터의 레벨뿐만 아니라 무기 레벨도 올라가기에 맵을 반복해서 돌아야 하지만 아직까진 반복 전투 기능이 없어서 매번 다시 입장을 해줘야 하는 불편함도 있었죠. 근데 사실 보상을 많이 주는 보스맵에 입장할 때 들어가는 에너지가 상당히 많이 소모되는 터라 반복 전투 기능이 있더라도 얼마 던전을 못 도는 문제점도 있었죠. 그 외에도 스토리 도중에 더빙을 넣어둔 건 좋았으나 연출 부분에선 아무런 효과음도 없이 진행되는 부분이 많아 붕 뜨는 느낌이 들었으며 캐릭터들마다 스킨 시스템이 있으나 스킨을 껴도 SD 캐릭터만 변경될 뿐 일러스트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 부분이 수집형 게임으로서는 많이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결국 게임 자체가 SRPG라서 취향이 많이 갈릴 뿐더러 아직은 불편한 반복 사냥과 부파까지 신경 써야 하는 전투, 너무 낮은 확률의 뽑기가 기다리고 있다는 불안감, 즐길거리가 부족하다 생각되는 컨텐츠들까지 합쳐져서 아쉬운 게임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協力 する。
어느 수집형 게임이라도 꾸준히 한다면 성장이야 하겠지만 수집형 게임에서 미소녀들 대신 무기를 수집해야 한다는 점은 저한텐 굉장히 애매한 어필 포인트가 아니었나 싶네요. 사실 전투보다 별작하는 게 더 까다로워서 전략적인 별 작업이 요구됐던 헷갈리는 제목처럼 약간 헷갈리는 게임성이 좀 아쉬웠던 수집형 SRPG 아르메 블랑쉐였습니다. 아니 적어도 여기서 치어리더복 입었으면은 치어리더복 입으라고. 메인에서도 임마. 옷은 어디다 갖다 두고 왔어 이.